추미애 전 법무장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민주당이 이 구심력보다는 이제 원심력이 또 작동하고 있는데 추미애 전 장관의 발언이 또 여기에 갈등에 그 불을 기름을 붓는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발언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추미애 전 장관이 이재명 대표 보면 간디의 무저항 정신에 눈물이 난다. 어, 메시지가 이런 메시지를 냈습니다. 자, 그런데 또 문재인은 기회주의자다. 이런 발언을 추미애 전 장관이 한 거를 정철승 변호사죠. 박원순 전 시장 유족 측 변호사인데 페이스북에 자기가 들었다고 글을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미애 전 장관이 세 번째로 그 저 법무장관직 사퇴했던 이유가 문재인 대통령이 물러나라고 해서 쫓겨났다. 이렇게 일종의 폭로 같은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 자, 왜 이 발언을 하는 것 같습니까? 정군기 교수님.
예, 뭐 올드보이가 또 한 번 기회를 잡으려고 또 그 과거에 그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참 저는 우리 정치판을 보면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 올드보이 올드걸들이 틈만 나면 나타나가지고 어 여러 얘기를 하는데 아까 그 이낙연 전 대표도 말이죠. 무슨 이 사람이 돌아와서 혁신과 쇄신을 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오로지 반명계의 지분을 좀 광주 쪽에서 호남 쪽에서 이제 찾아 먹으려고 나 등장한 것 같은데 추미애 전 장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네.
정말 올드걸인데 이제 한번 기회를 또 노려보려고 내가 당시에 윤석열하고 진짜 각을 세워서 세게 싸우고 있는데 대통령이 불러서 나 갑자기 그만두라고 그랬다. 내가 열받아가지고 대통령한테 들어갔더니 싸늘하게 나 그만두라고 그랬다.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느냐라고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이건 뭐 배신의 의미라는 것도 있지만 참 추미애 전 장관은 아, 질긴 그 싸움닭이 아닌가 <laughs> 생각이 되는데 정말 우리 정치판에서는 올드보이 올드걸들의 이 등장을 제발 유권자들이 조금 저 냉정하게 생각해가지고 좀 정리 좀 해줬으면 좋겠. 결국 시장 말이죠. 정치판의 이 시장에서는 유권자들이 이 정리를 해줘야 되는 건데 우리 유권자들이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박원석 의원님.
아니 이것도 또 다른 남 탓이죠.
예.
결국에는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이 들어서게 된 것은 문재인 탓이다.
예.
이 얘기를 지금 추미애 전 장관이 하고 계신 거예요.
예.
문 대통령이 당시에 뭐 추윤 갈등 이 국면에서 조금 우유부단하고 무능해 보이는 그런 측면 분명히 있었습니다.
예.
저는 사실 둘 다 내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상황을 정리했어야 된다고 보는데 어, 그렇다 하더라도 본인이 모셨던 대통령을 이제 와서 기회주의자라 그러고 어, 문재인 때문이라 그러면은 여당 대표를 했고 법무부 장관을 했고 또 추윤 갈등 원인을 제공해서 윤석열을 키워준 본인의 책임은 없어집니까?
네.
저는 왜 정치를 저렇게 양아치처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제가 요즘에 다시 떠오른 게, 아, 추미애 전 장관이 노무현 전 대통령을 탄핵했던 사람이구나.
네.
이 기억이 다시 환기가 됐습니다. 원래 정치를 저렇게 하는 분이구나. 아무리 지금 본인이 지금 앞서 정 교수님 말씀하셨던 대로 정치를 복귀하고 싶고 복귀를 위한 명분이 필요하고 그리고 새 결집이 필요하다고 하더라도 어, 얼마 전까지 자기가 모셨던 대통령 등 뒤에 저렇게 칼을 꽂고 총질을 하는 저런 모습까지 보여가면서 정치를 하고 싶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 이게 정치판이 너무 난장판이 되고 있다, 이런 비애감마저 들었습니다.
네, 이민찬 부대변인.
정치 복귀를 위해 무리수를 계속 두고 있다고 저도 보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권력의 정점에 있는 분이 윤석열 대통령이죠. 그러니까 윤석열 대 추미애 구도를 다시 한번 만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을 잡을 사람, 대적할 사람은 나 추미애밖에 없다.
네. 자, 아.
이거를 대중에게 어필을 하고 싶다 보니까 이렇게 무리수를 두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치인은 과거 자신의 행보로 평가를 받아요. 그러니까 추미애 장관이 재임 시절에 얼마나 논란이 많았습니까? 추미애 장관이 법무부 장관으로 갑자기 발탁이 된 이유가 조국 전 장관 때 너무 많은 논란이 있었기 때문에 구원투수로 갑자기 등판을 하게 된 거였거든요. 근데 구원투수로 등판을 했는데 논란을 더 크게 키웠어요. 뭐 검찰 인사 논란이나 여러 징계 논란 이런 것들을 이 청와대, 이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런 노영민 비서실장 입장에선 이런 문제들을 좀 정치적 관록이 있, 있다 보니 깔끔하게 좀 해결을 해주길 바랬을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논란을 더 키우면서 자신의 존재감만 더 과시를 했거든요. 그래서 결국엔 인사조치까지 된 건데 추미애 전 장관은 과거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는 자신이 반성을 하거나 그러지 않고 오히려 그 대결 구도를 만들어서 정치적 이득을 보려고 무리를 두는 걸로 보입니다. 과연 이런 과거의 그런 논란, 과거 추 전 장관의 행보를 국민들, 유권자들이 다시 보고 싶어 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헌기 부대변인은 어떻게 보세요?
아, 일단 제가 방송에서 어, 국민께 제가 손해를 좀 보더라도 거짓말하지 말자는 주의라서 있는 그대로 그냥 보이는 그대로 말씀을 드려서 비판을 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앞에 항상 물을 탄다는 점을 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laughs> 올드보이들의 귀환 이런 거 보면은 최근에 뭐 최경환 뭐 부총리나 이런 분들도 막 나와서 한다고 그러고 있는데다가 무리수 두는 거는 막 공무원 인재개발원 원장에 막 그거 유튜브 넣는 거 막 똑같거든요, 양당이.
네. 네네. 예. 예.
그래서 <laughs> 서로 뭐 그런 얘기 해봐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되치기 당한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 추미애 대표께서 왜 저러냐면 저는 세 가지 오판을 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일단은 어, 추미애 대표께서 과거에 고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을 때 했던 그 오판과 문재인 정부의 법무부 장관으로서 윤석열 검찰총장과 극한 대립을 하는 것이 문재인 정부를 위한 길이라고 여겼던 그 오판과 본인과 대립하면서 사이즈가 커져버린 그 검찰총장이 상대 정당이 배출한 대통령이 되어버린 이후에도 문재인 대통령이 나를 법무부 장관에서 해임하려 했기 때문에 검찰개혁이 실패했고 정권 바뀌었다라고 생각하는 본인의 임명권자를 탓하는 저런 오판과 이 세 가지 오판이 본질적으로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당 대표까지 역임했던 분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남 탓하지 말고 본인이 우리 정치에 끼쳤던 영향과 민주당에 입혔던 피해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성찰하는 자세로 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